반갑습니다, 보라매님들. 무기큐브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할 무기체계는 최근 우리 해군이 새로 마련한 바다의 수호신 P-8 포세이돈 해상초계기입니다. 본격적인 소개에 앞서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P-8 포세이돈은요, 오래된 해상초계기 P-3를 대체하기 위해 개발됐습니다. 미 해군은 천구백육십이 년부터 운용했던 P-3를 대체하기 위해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연구를 시작합니다. 임무장비와 무장 탑재 등 탑재 중량을 늘릴 필요가 있었고, 기체 노후화로 항속거리와 장기간 운용에 대한 부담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시월 보잉과 맥도넬 더글러스, 록히드가 벌인 경쟁에서 가장 낮은 금액을 제시한 록히드의 피 세븐 에이가 선택됐습니다. 하지만 이듬해인 천구백팔십구 년 십일월 록히드는요, 촉박한 일정과 설계 문제 등을 이유로 최초 제시했던 비용보다 삼억 달러의 비용이 더 든다고 발표를 했고, 미 해군은 이 비용이 너무 과하다고 판단해서 결국 프로그램 자체가 취소되고 말았습니다. P-3를 대체하기 위한 두 번째 시도는 이천 년에 시작했습니다. 록히드 마틴은 P-3를 약간 개조하는 수준의 항공기 오라이온 이십일을 제안했습니다. 기체도 기존 P-3와 동일한 엘 일팔팔 일렉트라 상업용 여객기를 그대로 쓰겠다고 했죠. 딱 봐도 약간의 성의가 좀 부족해 보였습니다. 보잉은 칠삼칠 팔백 여객기로 응수했습니다. 제트기가 가진 장점과 민간 여객기로 많이 운용하는 기체라는 강점이 있었지만 너무 낮은 고도에서 운용하기에는 약간 프롭기보다는 부담스러운 기종이었습니다. 비에이이 시스템스는 세계 최초의 제트엔진 해상 초계기인 영국의 님로드 엠알 투를 개선한 님로드 엠알에이 포를 제안했다가 미국의 마땅한 생산 파트너를 찾지 못해서 결국 이천이 년 자진 철수했습니다. 이천사 년 오월 미 해군은 보잉을 선택했고 유월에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그리고 약 오 년간의 개발 기간을 거쳐서 이천구 년 사월 이십오일 첫 비행을 했죠. 첫 비행 이후 소노부이 투하와 에이지엠 팔십사 하푼 대함미사일 발사 등 무장 통합과 대잠전 기능과 대수상함전 기능 등 단계적인 시스템 통합을 거쳐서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순차적으로 미 해군에 납품됩니다. 미 해군은 이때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무려 백삼십 대의 P-8을 납품받아 운영하고 있고요. 아홉 대를 추가로 주문한 상태입니다. 또 영국과 호주, 뉴질랜드, 노르웨이, 인도에서 운영하고 있고 캐나다와 독일도 주문을 해놓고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도입을 추진한 우리나라도 유월 십구일과 삼십일 각각 세 대씩 모두 여섯 대가 들어와서 칠월 사일 인수식을 했습니다. 해군은 조종사 양성과 해상 실사격 훈련 등 전력화 과정을 거쳐서 이천이십오 년 중반에 작전 배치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전 세계 아홉 개 나라에서 백칠십팔 대가 현재 운영되고 있고 스물한 대의 항공기가 현재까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제작사인 보잉사는 홈페이지에 육십만 시간 이상 운영된 입증된 다목적 해상 초계기라면서 자신감 넘치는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보잉 P-8은 진정한 다목적 해상 초계기라면서 대잠전과 대수상전, 정보와 감시정찰, 수색구조에 뛰어나다면서 결빙 환경을 포함한 가장 혹독한 해상 환경에서 이십오 년간 이만 오천 시간 동안 운영할 수 있도록 설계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쯤에서 기존 P-3에 비해 얼마나 좋아졌는지 우리 P-8의 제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길이 삼십구 점 오 미터, 폭 삼십칠 점 칠 미터, 높이 십삼 점 영삼 미터로 기존 P-3의 삼십오 점 육, 또 삼십 점 사, 십 점 삼 미터보다 각각 사 미터, 칠 미터, 삼 미터 커졌습니다. 엔진은 기존의 사천육백 마력의 터보프롭 엔진 네 기에서 이만 칠천삼백 파운드급 터보팬 엔진 두 기로 바꿨습니다. 이런 엔진의 교체로 최대 이륙 중량은 육십삼 점 사 톤에서 팔십오 점 팔 톤으로 이십이 점 사 톤이나 늘어났고요. 최대 속도와 순항 속도가 각각 시속 칠백오십 킬로미터와 육백십 킬로미터에서 구백칠 킬로미터와 팔백십오 킬로미터로 빨라졌습니다. 전투 행동 반경과 순항거리는 이천사백구십 킬로미터와 팔천구백사십사 킬로미터에서 이천이백이십이 킬로미터와 팔천삼백 킬로미터로 조금 줄었지만 임무 비행 시간은 오히려 세 시간에서 네 시간으로 늘었습니다. 해상 초계기의 가장 큰 임무는요, 역시 적을 탐지하는 겁니다. 때문에 항공전자장비, 그 중에서도 레이더의 역할이 가장 중요하죠. P-3는 에이엔에이피에스 일일오 해상 감시 레이더와 에이엔에이피에스 일삼칠 역합성 개구 레이더, 즉 아이에스에이알 레이더를 씁니다. 하지만 P-8은 기계식 주사 방식의 에이엔에이피와이 텐 다기능 레이더를 사용하죠. 해상과 연안, 육상 감시에 최적화된 레이더로 에이엔에이피에스 일삼칠에 비해서 크기는 작지만 가볍고 전력 소모는 줄이면서 해상도는 더 높아졌습니다. 또 음향 분석 장비와 광학 적외선 장비, 전자파 탐지기 등의 탐지 장비 성능도 향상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외형에서부터 드러나는 센서의 변화도 있습니다. P-3 항공기 뒤에 달린 자기 이상 탐지, 즉 매드 센서가 바로 그것인데요. 이 자기 이상 탐지기는 지구 자기장의 미세한 변화를 감지하는 장비로 물속에 금속 물체가 있으면 그것으로 인해 달라지는 작은 자기장의 변화를 감지해서 잠수함을 찾아낼 수 있는 장비입니다. 그런데 이 자기장의 변화가 상당히 미세합니다. 이해하기 쉽게 예를 들면 한 척의 잠수함이 오백 미터 거리에서 십삼 정도로 이 변화를 감지할 수 있다면 일 킬로미터 거리에서는 일 점 육오, 또 오 킬로미터 거리에서는 영 점 영일로 감지되는 정도입니다. 이런 작은 변화를 감지하기 위해 항공기에 길게 꼬리를 달고 낮은 고도로 비행하며 임무를 수행해야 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 P-8은 이 장비를 과감하게 제거했습니다. 덕분에 항공기 전체의 무게도 줄일 수 있었고, 그렇게 줄인 무게 덕분에 더 많은 임무 장비와 무장을 달고 더 오래 비행할 수 있게 됐죠. 미국은 이 자기 이상 탐지기를 P-8에서 발사되는 드론에 달아서 이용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자, 미국의 P-8에만 달려있는 장비도 있습니다. 바로 에이엔에이피에스 일오사 레이더인데요. 삼백육십 도 탐지가 가능한 에이사 레이더입니다. 이동표적 표시기와 더욱 정교한 에이에스에이알 레이더, 그리고 아이에스에이알 영상을 전송하는데 미 공군의 조인트 스타스에 사용되는 레이더보다 여러 면에서 성능이 더 우수해서 진정한 게임 체인저로 불립니다. 음, 그러니까 이 다른 나라에는 기계식 레이더만 달아주고 자기들은 전방향 표적을 스캔해서 추적하고 분류하는 고급 레이더를 추가로 장착한 것이죠. 치사하게 말이죠. 자, 무장은 에이지엠 팔십사 하푼 미사일과 슬래미알 등 기존과 유사한 대함미사일 또 대지미사일을 장착할 수 있고요. 다수의 어뢰와 음향 탐지 부표, 즉 소노부이를 한 백이십여 발 탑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이 이렇게 계속 치사하게 나오면 다음 해상초계기 도입 사업은 구매가 아니라 개발로 가는 건 어떨까요? 이 엠씨엑스의 이 초소형 사위성에 들어가는 사레이더 기술하고 또 에이사 레이더 자체 개발 역량을 더하면 그렇게 불가능할 것 같다라는 생각은 안 드는데 말이죠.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십시오.